손바닥에 또 왕자 이거
<laughs> 황당했죠. 그걸 딱 보고 이게 뭐지 도대체 뭔 컨셉이지? 왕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비유로선 그다지 적절한 게 아니거든요. 왜냐면 난 더 큰 문제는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는 거잖아요. 물로 안 지워졌다. 그게 안 지워지는 게 어딨어. 어.
네.
조금 이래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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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찍, 찍어주자 라고 마음을 먹을 때쯤 되면 또 실현해가지고 확 돌려놓고 에휴 뭐 그래도 할 수 없지 찍어주려고 하면 그때마다 그냥 사람 짜증나게 만든다라고. 아우 국민들이 짜증나는 게 그거거든요. 잘못해도 인정 안 하고 막 발뺌하고 거짓말하고 막 이런 거에서 잔뜩 짜증나.
네, 네.
내가 굉장히 미숙하다. 앞으로 잘하겠다. 이렇게 진정성을 갖고 얘기하는 게, 아니 홍준표를 못 이기면 대선 못 이겨요. 그러니까 홍준표가 나가게 되면 사실 필패거든요. 그러니까 후보 자신도 한번 점검해야 되고 캠프도 한번 개비를 해야 됩니다. 아니면 우리한테 부탁하면 우리가 해줄 텐데 욕해달라고 내가 얼마든지 욕해줄 수 있거든요. <laughs> 저는 이건 굉장히 큰 위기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사저널 TV 시사끝장입니다. 윤석열 국민의힘 어, 대선주자 후보, 어, 경선 후보죠. 최근에 뭐 이른바 손바닥에 왕자 새기고 나와가지고 여러 가지 논란을 좀 일으켰습니다. 그런 와중에 또 뭐 위장 당원들이 대거 또 당원 가입했다 이런 얘기를 또 하면서 어, 불을 또 지폈습니다. 윤석열 후보의 이 실수 왜 자꾸 이렇게 반복되는 것일까요? 그리고 캠프에서의 대응도 어, 다 이렇게 좀 말이 다른 해명들이 나오면서 더더욱 그런 부분을 부추겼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윤석열 후보, 그리고 윤석열 후보 캠프 전체적으로 어떻게 봐야 될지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 모시고 얘기 나누겠습니다. 진 교수님, 뭐 윤석열 후보의 뭐 말실수 어제 오늘 일은 아닌데 이번에는 이 손바닥에 또 왕자 <laughs> 이거 이 새겨가지고 뭐 많은 분들이 좀 황당해하는 그런 분, 분이 진 교수님 어떻게 보셨어요?
황당해하는 거죠. 황당했죠. 그걸 딱 보고 이게 뭐지 도대체 뭔 컨셉이지? 그러니까 어, 제가 볼 때는 그 그러니까 손바닥 이렇게 또 보여주잖아요. 아니면 감추고 있든지.
일부러 보여주는 듯한 느낌이었어요. <laughs>
<laughs> 그래서 이제 이분이 뭐 그, 그, 그분의 이제 해명에 따르면, 그러니까 윤석열의 해명에 따르면은 뭐 응원, 응원으로 막 했다라고 하는데 뭐 그럴 수 있다 치더라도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까?
네, 적극 지지자가 뭐 그 힘내라고 써줬다.
근데 그 해명 자체가 사실 우리한테 썩 납득되지는 않거든요. 그렇잖아요. 그게 한 번은 뭐 오케이 그렇다 치더라도 뭐 한 번, 두 번, 세 번인가 했잖아요. 세 번, 세 번을 갖다 와가지고 매번 그 사람이 와가지고 써줬다?
세 번 했죠. 네. 확인된 게 세 번.
이건 지금 납득하기가 좀 힘들잖아요. 예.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니까 그래서 두 가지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캠프의 문제가 있고요.
또 안 지워진다겠는데 그거 뭐 다 지워지고 다 하는 건데.
그다음에 또 하나는 후보 자신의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. 그런데 이제 열성 지지자들은 항상 후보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그걸 또 캠프의 문제로 돌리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는 안 됩니다.
네, 네,
캠프의 문제도 있고 아주 후보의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그 후보의 문제가 이런 여러 가지 발언을 통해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거거든요.
네,
뭘 잘못했냐면 이제 오케이, 그의 말을 믿어준다 하더라도 뭐 그럴 수밖에 없겠죠. 그게 뭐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지만 내가 주술에 의존했다 이럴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? 아마 이제 공식 해명은 바로 뭐였냐면 뭐 나를 어, 지지하는 사람이 그걸 적어줬다, 응원하는 마음으로 적어줬다라는 건데, 일단 그 행위 자체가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지우고 나왔어야 된다는 거잖아요.
네.
왜냐하면은 이게 누가 봐도 이거, 이거 뭐야? 부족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측면이 있겠고, 그 다음에 왕이라는 것은 대통령의 비유로선 그다지 적절한 게 아니거든요.
네.
왜냐하면 우리가 민주공화국에 살고 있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이런 것을 봐서라도 설사 그게 그의 말대로 지지, 열성 지지자가 적어준 거라 하더라도 그것은 바로 지웠어야 될 그런 문제고요.
네. 네.
난 더 큰 문제는 뭐 그런 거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. 뭐 정치인들 그거 하잖아요. 뭐 누구도 뭐 빨간 판스 입고 다닌다면서요. <laughs> 어? 이름도 갈고 그다음에 묘지도 옮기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뭐 그렇죠.
어.
과거에도 저 이명박 전 대통령도 그 안국포럼 사무실 그 위치 잡을 때 굉장히 그런 부분을 많이 봤죠.
어. 예.
그, 그런데 뭐 이것도 직접 그렇다고 몸에 이렇게 글자 써서 뭐 이러진 않았는데.
그러니까 그, 그 이병철 회장도 무슨 뭐 역술인 해가지고 무슨 저기 사원 뽑을 때 회계 담당자 뽑을 때 그랬다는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오케이, 난 그, 그, 그 몰취향한 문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이걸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처리하느냐라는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근데 계속 발뺌하고, 그러니까 첫 번째 나온 게 뭐냐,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는 거잖아요. 물로 안 지워졌다. 그거 지워지거든요.
아, 맞, 맞습니다.
그게 안 지워지는 게 어딨어.
예.
어.
예.
그 다음에 손가락끈, 이건 진짜 <laughs> 뭐 손가락끈만 씻었다.
아, 손가락 중심으로 씻는다. 그 참 정말.
손가락 중심으로 씻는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니까 국민들이 더 열받게 만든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사태를 수습하는 게 아니라 더 악화시켜 나가는 거고요. 내가 볼 때 이거는 캠프의 문제예요.
네.
그 담화들이 딱 한 시간 내에 나왔는데 후보랑 얘기를 해서 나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일단 우리 후보는 뭐하냐?
네.
보호하고 봐야겠다 라고 하면서 자기들 뇌피셜 가지고 하다 보니까 말이 꼬여버렸단 말이죠. 이건 그건 문제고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홍준표 물고 늘어진 거 있지 않습니까? 너도 이름 갈았지 않냐?
네.
뭐 했냐 하는 거.
아.
그건 잘못된 거거든요.
예, 예.
그건 왜냐하면은 two wrongs doesn't make a right거든요. 두 개의, 두 개의 잘못됨이 하나의 올바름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잖아요.
음, 음.
그가 잘못해서 네가 옳은 게 아니잖아요.
음.
그런 식으로 하니까 이건 변명한다 라고 하니까 사실은 이, 여기에 대해서 자기의 실수를 인정하고 사과를 해야 될 순간에 빠져나가면서 공격을 하고 나온다 그랬을 때 이게 뭐 자기가 그렇게 비판하던 뭐 그러니까 여의도 정치 문법하고 뭐가 다르냐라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 같이 죽자는 개념이랑 비슷한 건데. 음. 음.
어?
네, 네.
그래서 저는 이건 굉장히 큰 위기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이런 후보와 캠프의 이런 대응들을 보고 약간 호감을 품었던 사람들이 많이 돌아섰거든요.
음. 네.
그러니까 그전에는 뭐냐면 이게 사실 대안부재론 때문에 뜬 거잖아요.
예, 예, 예.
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 대안이 없지 않냐.
음, 음, 음.
그래서 할 수 없이 띄우고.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, 아유 그래가지고 조금 이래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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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 찍어주자 라고 마음을 먹을 때쯤 되면 또 실현해가지고 확 돌려놓고, 에휴 뭐 그래도 할 수 없지 이렇게 찍어주려고 하면 그때마다 그냥 계속 주기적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짜증나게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고, 특히 요번 사건 나왔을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열받았어요 지금.
예.
어, 뭐 저도 열받았고, 그 다음에 권경애 변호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상당히 열받았고, 어, 그래서 이것은 가볍게 넘길 문제가 아닌데, 이 문제가 항상 그렇잖아요.
네, 네. 네. 예. 원색적으로, 예, 예.
위기가 기회거든요.
네.
위기를 어떻게 하느냐 처리하느냐에 따라서 더 큰 기회가 있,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이럴 때 윤석열을, 윤석열 캠프에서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
나가가지고 사실 뭐 그랬지만 내가 잘못했다. 잘못한 건 왜냐하면 두 가지다. 내가 생각하니까 이 두 가지가 잘못했다. 예컨대 티비 공중파에 <laughs> 나왔잖아요.
네.
거기서 유, 국, 그 국민들한테 오해를 줄 수 있는 이런 것들, 그 다음에 심지어는 그 비유 자체도 적절하지 않았다는 것들, 그 다음에 캠프의 대응도 사실 서툴렀다라는 것들, 그리고 사실 캠프의 책임이 아니라 사실 모든 캠프의 책임은 결국은 나의 책임이다 라고까지 하고 내가 굉장히 미숙하다, 앞으로 잘하겠다, 이렇게 진정성을 갖고 얘기하는 게 얘기한다면 오히려 이게 반전의 기회도 될 수 있거든요.
네, 네.
왜냐하면 지금 정치인들 보면 다 이비대모부터 아우, 국민들이 짜증나는 게 그거거든요.
네. 어. 음.
잘못해도 인정 안 하고 막 발뺌하고 거짓말하고 막 이런 거에서 잔뜩 짜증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정공법으로 치고 들어가서, 그래서 저는 항상 뭘 주문하냐면 사실과 원칙에 입각해서 해라.
네, 네. 네.
거짓말하려고 해명하지 말고 빠져나가려고 하지 말고.
오늘 저 뭐 또 토론 있지 않습니까? 거기서 윤석열 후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해명하는지.
예. 당장은 뭐 정치적으로 타격을 받을지 몰라도 전술적으로 타격을 받는다 하더라도 그게 전략적으로. 그래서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honesty is the best policy. 정직이 최선의 방식이고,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다 하더라도 거짓말 한 번 하면 세계 전체를 날조해야 되는데 그건 신이 아닌 이상 불가능하거든요.
네, 네, 네. 불가능한 일이죠. 음.
항상 그다음에 원칙은 왜 지키느냐. 헷갈릴 때 지키는 게 원칙이거든요.
네.
이걸 딱 보면 이게 옳은 것 같은데 이러면 내가 이른바 좆될 것 같고 <laughs> 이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키는 게 원칙이란 말이죠. 그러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그 거짓말하는 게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그게 해가 되고, 장기적으로는 사실 정직하게 나가고 원칙대로 하는 게 뭐랄까 득이 된다라는 이런 생각들, 그런 깊은 철학들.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습니까? 나한테 유리한 게 있고 불리한 게 있으면 불리한 걸 택하라 그러잖아요.
음.
이런 철학을 가진 정치인들이 지금 없어졌어요. 그러니까 이제라도 좀 그런 길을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.
네, 네. 음. 이번에 그 위장당원 논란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진 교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부분과 또 연결이 닿는 부분인데, 윤석열 후보가 이 뭐 마술을 뻗치고 있다라고 하면서 위장당원들이 대거 그 국민의힘에 가입했다, 뭐 이렇게 또 얘기를 했습니다.
음.
물론 나중에 이제 뭐 좀 여권이 이제 영향력을 미치려고 하는 부분에 대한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얘기였다라고 수습은 했는데, 당시에 어쨌든 워딩, 워딩을 보면은 어, 상당 부분 위장당원을 실제로 가입했다라고 믿고 있는 상황에서 얘기를 한 것 같이 느껴져요.
수습은 했죠. 수습은 했는데, 예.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일단 쪼잔해 보인다는 거거든요. 뭐 덜어 있겠지. 응? 덜어 있겠지만은 그 수가 전체에 비하면 얼마나 되겠어요. 그거는 그냥 무시해도 좋을 양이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누가 뭐, 뭐 한다, 뭐 한다, 뭐 한다, 뭐, 뭐 조선족이 뭐 한다, 뭐 한다. 물론 뭐 그럴 그 뭐 그런 일 하는 사람이 더러는 있을지 몰라도 전체 그 조선족 퍼센티지나 한국인 퍼센티지에서 살, 하는 의미는 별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.
네, 네.
그런 거나 무시해도 좋은데, 제가 지금 우려하는 건 뭐냐면 이게 혹시 그쪽 극우 유튜버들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쪽에서 계속 자기를 막 이렇게 뭐랄까 적극적으로 막 옹호해 주니까 그쪽에 너무 의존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.
그쪽에서 정보가, 그런 정보가 이제 가는 거 아닌가. 아.
그럼 망하는 거거든요. 대깨문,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금 대깨문에 의존했다 저 모양 난 거 아닙니까?
네, 네, 네.
그렇게 극단적인 사고방식을 하는 사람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.
네.
이 유튜브 보면 그 사람들이 전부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전체 인, 그 국민들 인구의 비중으로 보게 되면 극히 소수거든요.
네.
그렇게 광신적인 사람들은. 근데 거기에 주장에 귀를 기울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
네, 네.
그래서 요즘 자꾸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두 가지인데, 하나는 원칙에서 벗어나잖아요. 자꾸 대응이라는 게. 두 번째가 이 현실 파악에서 자꾸 예를 들어 가지고 후보 토론에서도 뭐라 그랬냐면 황교안 씨가 갑자기 개표 조작론 얘기하니까 받는 것도 안 받는 것도 아니고 슬쩍 또 얹잖아요.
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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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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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것들은 아 이것이 이거 자체가 어, 현실 인식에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그래서 지금 윤 후보하고 윤 캠프가 조금 좀 위기에 있다고 보거든요.
확실하게 선을 긋지 않고. 네.
이 개비해야 됩니다. 어떤 식으로든.
네.
그러니까 후보 자신도 한번 점검해야 되고 캠프도 한번 개비를 해야 된다.
음.
저는 그, 그때가 왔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뭔가 이 어쨌든 이 참모들의 소통 채널 또 그런 정보가 오는 채널에서 상당히 좀 문제가 있다. 그것이 노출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진중권 교수는 진단을 하면서 캠프 자체를 좀 이른바 리빌딩을 해야 된다.
예, 리빌딩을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보면은 이거 소통도 잘 안 되거든요.
윤?
요거 해명 같은 것도 보면은 중구난방이잖아요.
네네네. 중구난방이죠.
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체계가 없고 조직화가 좀 안 되어 있는 상태가 상태인 것 같고, 그 밖에도 또 캠프 자체가 갖고 있는 인식이 이제 문제잖아요.
네.
인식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문제가 있어 보이고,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어차피 중도 확장을 해야 되거든요.
네.
지금 이것도 뭐, 뭐 무슨 뭐 위장당원?
아,
이것도 지금 위기의식을 느끼는 건데, 그게 결국은 위장당원이라는 게 이제 그 뭐랄까 역 뭐죠?
음.
역선택?
역선택이 쫓기니까 좀, 음,
뭐 이, 어, 근데 그거는 아니 홍준표를 못 이기면 대선 못 이겨요.
음, 그런 정도의 자신감도 없이.
그렇게 생각을 해야지. 홍준표 진다라고 하면 대선 나갈 그 뭡니까?
음,
대선 나갈 수 나가면 안 되지.
음,
<laughs> 그러니까 홍준표가 나가게 되면 사실 필패거든요. 그런데 그런 홍, 홍준표도 못 이긴다라고 한다면 그건 뭐 대선 보나 마나 한 거기 때문에 거기에다 그냥 너무 뭐 신경 쓰고 쪼잔하게 이럴 필요 없다는 건 대범하게 어쨌든 뭐 그렇게 들어왔다 하더라도 우리 당원이 됐으면 우리가 포괄하겠다 이렇게 나가는 배포 있게 나가야 되는 게 맞는 거죠.
그렇, 그렇죠. 네.
근데 이런 판단들이 이제 캠프끼리 막 싸우고 경쟁하다 보면 이제 조, 아주 좁은 시야에 우물안 개구리처럼 거기 갇혀버린다는 측면들이 있거든요.
음, 네네. 음, 미시적인 거 가지고 싸우게 되는 거죠.
예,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한번 다시 점검해야 된다.
음, 마지막으로 그, 어, 진 교수께서는 윤석열 후보 또 캠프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하셨는데 그 변화의 어떤 방향이라고 할까? 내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거다, 이렇게 좀 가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어, 말씀하신다면 어떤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?
일단은 그 레드팀이 필요해요.
레드팀이 필요하다.
어, 내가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. 레드팀이 있어야 된다. 왜냐하면 캠프라는 게 자기들만의 시각에 갇히거든요.
네, 네,
보수만의 시각, 그다음에 보수 중에서 어떨 때는 아주 극단적인 보수들, 때로는 굉장히 잘 사는 사람들, 이런 사람들의 시각에 갇히기 때문에 바깥에서 숲이 아니라 숲 바깥에 숲의 모양을 가르쳐 줄 수 있는 레드팀이 좀 필요하거든요.
음, 네, 음, 네,
그거를, 그거를 좀 운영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, 음. 그다음에 이제 어차피 후보가 되게 되면은 자기 캠프의 공약이 아니라 당 공약을 가지고 나가야 되거든요.
네,
그래서 제가 볼 때는 아마도 이제 그 김종인 위원장하고 그다음에 김병준 씨도 붙었더라고요.
아하, 네,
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그 캠프를 꾸리고 그 안에서 좀 합리적인 사람들 있잖아요.
음,
보수 중도층까지 호, 소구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사람들, 그다음에 대변인도 좀 젊은 사람 썼으면 좋겠어요.
음,
아주 새파랗게 젊은 사람들 써서 내세우고 어, 그랬으면 좋겠고, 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정치적으로 올바르지 못하잖아요.
아, 아, 음,
여러 가지 실험 같은 것들을. 이 political correctness를 레드팀을 통해서 한번 철저하게 점검을 해야 되는 겁니다.
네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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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게 캠프만의 문제가 아니라 후보 자신의 문제이기도 하거든요. 내가 볼 때는 후보 자신의 인식에도 좀 아직 문제가 있거든요. 다듬어지지 않았고, 특히 이분이 이제 정교하게 표현한다기보다 되게 선 굵게 가잖아요.
네,
검찰총장처럼 팍팍팍 이러다 보니까 어 사실은 뭐 나름대로 괜찮은 얘기를 하려다가도 말이 꼬여가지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. 그런 그런 부분들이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들의 귀에는 어떻게 들을까? 그러니까 중도나 무당층의 귀에는 그게 어떻게 들을까? 아니면 뭐 아무것도 갖지 못한 서민들의 귀에는 어떻게 들릴까? 아니면은 여, 그, 그 뭡니까? 차별받는 여성들의 귀에는 어떻게 들릴까?
네,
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레드팀이 좀 꾸려져서 그 political correctness를 가지고 제대로 된 좀 그 뭡니까? 뻘소리 안 하는 캠프, 뻘 대응 안 하는 캠프, 그다음에 후보 자신의 인식도 좀 할 필요가 있고, 그다음에 김종인이나 뭐 김종인 위원장을 저는, 저는 지금 신뢰하는 편인데 여야를 통틀어 가지고 이분을 통해서 공약 같은 것도 다시 한번 점검하고, 또 다른 후보 공약 중에서 괜찮은 게 좀 있거든요.
아하, 네, 네, 음,
특히나 원희룡 공약은 나도 탐나더라고.
네네, 네, 음,
<laughs> 그런 건 좀 갖다 쓰고, 그래서 어, 그 가운데서 이제 원팀으로 만들어내는 이런 그 진용을 좀 갖출 필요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아하, 네. 진중권 교수는 윤석열 후보가 위기다, 일종의. 예, 그러면서 레드팀을 구성해야 된다. 캠프 자체를 다시 리빌딩을 해야 된다. 아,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.
아니 뭐 우리한테 부탁하면 우리가 해줄 텐데 욕해달라고 내가 얼마든지 욕해줄 수 있거든요.
컨설팅비를 톡톡히 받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니요, 무료로 해줄 테니까. <laughs> 나는 불러주면은 불러주면 얼마든지.
<laughs>
민주당도 내가 가려고 그랬는데 걔들이 오지 말라 그랬잖아요.
예, 예, 예.
국민의힘은 내가 가서 했고 뭐 욕 좀 먹었지만 그래도 뭐 레드팀이란 게 있거든요. 그러니까 아니 국민의 당신이 국민들이 당신한테 바라는 게 뭐냐, 그걸 객관적으로 전달해야 되잖아요.
네네, 있죠. 네네. 음,
당신이 뭘 잘못했느냐, 이런 걸 좀 알려줄 필요도 있고.
네.
그래서 예.
알겠습니다. 진 교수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
예.